아니, 이놈의 빈내가 버덩이라고 자빠졌다 여태 안 나오고 있다. 하여튼 오늘은 내가 만나면 이혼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증인 좋게 서주시오. 왜 너희들 같이 그렇게 사는 주제에 이혼이냐고? 그러지 마시오. 나도 왕년에는 괜찮게 살았던 놈이여. 왜 오늘 이혼을 하냐? 이놈의 빈내가 여기저기서 다니면서 처먹으면서 하리 처먹었는가 하림 오줌을 25번을 싸요. 저녁에 잠자리만 되면 내가 무서워서 잠을 못 자요. 이빨을 갈면 천둥소리가 나지. 방구를 한번 끼면 벽에 걸어지는 시계가 떨어져 버리지. 거기다 대고 잠 뜨다가 코 한번 물면 그냥 아이고 말 마시오. 상상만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더 이상 내가 살 수가 없어서 오늘 내가 이혼을 하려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오늘 꼭 증인 한번 서주시오. 내가 하여튼 불러봐서 오늘 안 나오면 끝나요. 아이 법원에 가서 도망가는 것이 하루 이틀이야지. 잠깐 뭐 소변 보러 간다면서 도망가버리고, 여보 오늘은 꼭 이혼할게. 가서 또 물 먹으러 간다면서 도망가버리고. 그러니 오늘은 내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오늘 불러봐서 안 나오면 이걸로 끝나. 한번 불러봐야지. 털봉이 엄마, 털봉이 엄마, 털봉이 엄마.
왜 불러? 왜 불러? 바쁘게 가는 년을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응? 왜 불렀어? 응? 무엇이 그렇게 바빠서 천방지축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자빠졌냐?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의 핀내가, 아니 뭐디라고 자빠졌다 인자 나오고 있냐? 어? 뭐든지 자빠졌다 인자 나오고 있어?
아니 내가 놀고 있냐? 당신 빤스 빨고 <laughs> 내 속옷 빨고, 어?
응.
아따 오늘 여기 큰 잔치 있다기에 그냥 나도 명색이 여잔데 낮바닥에 그냥 밀가루 칠을 좀 하고 나와야 될 거 아니오? 응? 응? 그래서 내가 밀가루 칠 좀 하고 나오라고 이제 나왔다. 왜? 응? 뭐 내가 잘못했냐? 뭐 잘못했어?
어허 참. 야, 모기가 하품하고 빈대가 참 춤출 일이다. 아이 도배질도 바탕이 좋아야 잘 되는 법이요. 아 개털을 3년을 땅속에다 묻어놨다 도로 꺼내도 도로 개털이지 토끼털 되지 않는다 이 말이요. 이 낫바닥에다 뭐 처발른들 뭐 더겠냐. 아이고 한심스러운 놈의 빈대.
너 말 한번 잘했다. 어? 그래. 어? 이 낫바닥이 사람 낫바닥이냐 이게? 어? 이 낫바닥만 쳐다보면은 10년 전만에 송편이 다 올라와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
10년 전 먹어요.
내 낫바닥 쳐다보면 먹던 것이 더 지금 더 넘어온다고?
응, 10년 전에 먹은 거 송편이.
참 기가 막힐 노릇이네.
응? 이것도 낫바닥이라고 달고 댕기냐? 응?
여러분들 이게 인간의 낫바닥인가? 내가 한번 노래를 한번 해볼게.
아니 여러분들, 어? 이 인간이 낮바닥이, 이 낮바닥이 낮바닥이가 내가 여러분들 앞에 노래를 한번 들어볼 테니 한번 드러나 보시오. 어?
이 사람 낫바닥이네.
이 사람 낮바닥에 대해서 내 노래를 부를 테니 한번 들어보시오. 어? 떡판에다 말뚝 박고 호박에다 돌을 박고 눈은 째진 눈에다가 코는 벌커벌커 들창고 쥐털시험 빈대떡에 팔자눈썹 당나귀기 평생에 감지 않은 돼지털에 더벅머리 닭똥집 같은 입술에다가, 어? 원숭이 같은 이마박에 축 처진 어깨에다가 뿔로 나온 똑배에다가 술잔이나 처먹었는지 하체가 흔들흔들 휘청휘청. 무엇이 잘났어? 어? 무엇이 그렇게 잘났어?
허이 참나 기가 막힐 노릇이네. 아이 네가 잘생긴다가 내가 잘생긴다가 손님들한테 한번 말 좀 해봐라. 이 관중들 앞에.
예? 아니 이 낫바닥이 잘생겼어요? 나가 잘생겼어요? 나가 잘생겨서 박수 한번 보내보셔. 봐라 봐라 봐라. 뭐하러 잠자는 사자 코시험을 건드려갖고 개망신을 당하는겨? 어? 다 내가 이쁘대잖아. <laughs> 밉보지표 웃음.
뻐지표 웃음. 네가 나를 너무 우습게 보는데 나갈새하지 마라. 내가 이래봐도 시장통에 가서 판소리를 하나 해버리면 무녀자들이 그냥 오줌을 질금질금 싸고 미치고 환장을 하면서 당구 수복을 해주네, 면지바지를 해주네, 무슨 롤렉스 시계를 사주네, 내가 그냥 뭐 반지를 사주네, 목걸이를 사주네, 별 염병을 해도 내가 다 뿌리치고 너 불쌍해서 온 놈이여. 내가 한 곡만 뿌려버리면 그냥 사람들 미쳐버린다. 어? 나 우습게 보지 마라.
에이, 당신이 그렇게 뭘 잘한단 말이야 그래? 어? 뭘 그렇게 잘했어? 여자들이 그렇게 똥 싼 바지에 똥파리 달려붙듯이 줄줄줄줄 따라다니는겨. 어? 그래 어디 한번 해보시오. 한번 들어봅시다. 박수 한번 보내보시오.
한번 해보시.
응.
하절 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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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절 시구 시구 들어간다. 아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아 죽지도 않고 또 왔네. 품바가 들어간다. 어걸 치고 치고 들어간다. 아 저걸 치고 치고 들어간다. 어따 여봐라 털봉아, 이내 말을 들어봐라. 너의 부모가 너를 낳아, 아 나의 부모가 나를 낳아, 아 고예나 고예나 길러서 조당 상간에 집을 짓고 아 독수당에다 모셨네. 아 진주라 기생의 동계씨 외정청작에 목을 안고 진주 난강에 떨어져서 만세 유세에 나갔네. 아 지리고도 지리고도 자리한다. 어거 품바가 들어간다. 앙진 고리는 동고리, 선고리는 문고리, 뛰는 고리는 대고리, 나는 고리는 갯고리.
입는 고리는 저구리, 아 지리구도 지리구도 자리 온다. 어거거 품바가 들어간다. 오늘 가도 지난장이요, 아 콥 불었다고 흥덕장, 술은 있어도 무주장, 아 술은 취하도 경주장, 아 물을 타도 원주장, 닭주를 먹어도 청주장, 돈을 내도 공주장, 입만 가지면 돈이라. 아 지리구도 지리구도 자리 온다. 어거거 품바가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와. <laughs> 뭘 쳐다보고 지랄하냐? 어?
와, 어? 당신이 하기는 참 잘하요마는 그 나한테 되면 아무것도 아니고만 그래.
아이 네가 무엇을 할지 안다고 지랄하고 자빠졌어? 응?
내가 장터에서 노래 한 곡 좀만 딱 뽑았다 하면은 무사내들이 그냥 그냥 추추추추추 따라다니면서 오줌을 질금질금질금 싸면서 어?
어?
금덩어리를 지게에다 짊어지고 오다가 자빠져갖고 아직도 못 일어나.
아직도 못 일어난 놈 있어?
아, 논문서 집문서 뭐 다 갖다가 내가 날 갖다 줘도 내가 그래도 다 뿌리친 년이여 내가.
그래 뭔 노래를 그렇게 잘했길래 그렇게 남자들이 그렇게 그냥 옷걸이가 다 끊어지도록 자꾸 따라왔단 말이야?
예? 그 노래, 응.
어?
그 노래가 남자의 눈구녕이요.
남자의 눈구녕?
남자의.
남자의 눈구녕이라는 노래도 있어?
그렇지, 그렇지.
참, 생전 처음 들어본 노래다.
응. 응.
남자의 눈구녕이래야. 한번 들어보자.
응. 이별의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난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거 사랑이란 바람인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정마저 가거라. 아, 가슴에 젖어드는 남자의 눈물. 이별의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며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 같은 것 가거라 가거라, 아 저 멀리 가거라. 아, 사랑을 태워버린 남자의 눈물.
당신은 당신 쪼대로 살고 나는 내 쪼대로 살 테니 어서 가서 행복하게 잘 사시오. 당신을 위해서 내가 노래를 한 곡 띄워드림세.
아이고, 남자는 이래서 다 도둑놈이요, 도둑놈이요. 응?
도둑놈, 도둑놈 같은 소리 말어.
응.
나도 너한테 할 만큼 다 한 놈이야. 미련의 집 떠나라. 어서 미련의 집 떠나. 뒤돌아도 보지 말고. 잘가. 가시려거든 그냥 가세요. 곧장 걸어가세요. 안녕 인사도 하지 마세요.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 나 없이 못 산다 할 땐 언제고 이제 내가 미워졌나요? 어차피 갈 사람 떠나갈 사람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가세요. 가시려거든 어서 가세요. 미련 없이 가세요. 안녕 인사도 하지 마세요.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가세요. 이별은 길수록 마음이 아파요. 주저 말고 떠나가세요. 저만큼 가다가 울먹일 바엔 차라리 가지 말고 돌아오세요.